자, 오늘은 정확하게 얘기하면 좀 지나간 이슈긴 해. 이슈만 생각하면 최근 커뮤니티를 좀 봤는데 예전에 찍은 우리 그 영상이 다시 막 이렇게 퍼지고 있더라고. 게임사가 한쪽 편을 들어준다면 어떨까였나? 제목이 <laughs> 뭐지? 이게 왜 갑자기 뒤늦게 또 올라가지? 라는 생각이 들어서 사건을 조금 체크해봤지. 그 영상과 좀 직접적인 접점이 있는 사건이 최근 발생을 해서 다시 한번 좀 짚어보는 부분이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어. 일단 사건 자체를 모르시는 분들이 있으니까 간단하게 설명을 해야 되겠지. 문제는 리니지 2M에서 발생했어. 사건이 리니지 2M에 처음 발생한 건 아니거든. 리니지 M에서 한번 발생을 했었고, 그 다음에 또 한참이 지나서 2M에서 한번 더 발생한 거야. 리니지M이나 2M 쪽은 그동안 프로모션이 없었단 말이야. 그런 상태에서 리니지 W 프로모션 이후에 리니지 M도 프로모션을 들어가게 되는 거지. 일단 프로모션이 있다는 것만으로도 유저들은 기본적으로 좀 화가 나는 부분이긴 했어. 그런데 이게 이제 생각하기에 따라서는 좀 불공정하다고 느낄 수 있는 스타일이었던 거지. 일단 M 같은 경우는 <laughs> 이게 용어가 조금 자극적인데 용역 깡패 사건. <laughs> 아, 이건 내가 말한 게 아니라 유저들이 그렇게 부른 <laughs> 거라 가지고. 어떤 형태였냐? 리니지M 같은 경우는 전체 서버를 좌지우지하는 되게 큰 세력이 이미 있었어. 너무 큰 압도적인 세력이 전체적인 어떤 영향력을 발휘하고 있다 보니까 약간 이미 결론이 나버린 상태. 이 큰 세력과 싸우려는 나머지 세력은 큰 세력에 비해서 너무 약하기 때문에 애초에 싸움이 잘 안 일어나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업체는 좀 안 바라는 상태지. <laughs> 일종의 평화 상태잖아. 프로모션을 이제 진행을 했는데 한쪽이 워낙 강대 세력이잖아. 원래 세력과는 이제 반하는 세력 쪽으로 프로모션 BJ들이 뭉쳐서 활동을 하기 시작했고, 강대 세력과 싸우는 그림으로 진행이 되게 된 거지. 그러다 보니까 기존의 이제 강대 세력 입장에서는 NC가 프로모션을 진행해서, 즉 돈을 줘서 자기네 반대편 세력을 조직해서 우리를 공격하게 했다. NC가 용역 깡패를 동원해서 우리를 때리게 했다 라고 주장을 하게 된 거지. 근데 이제 뭐 강대 세력이 있으면은 강대 세력은 많은 사람들한테 좀 불만을 많이 받잖아. 특히 리니지란 게임 특성상 힘으로 찍어 누르는 게임이고, 강대 세력을 유지하고 있다 보면은 욕도 엄청나게 많이 먹겠지. 그러다 보니까 이제 여론은 약간 갈라졌어. 당연히 이제 업체가 뭐 이렇게 진행한 것은 안 된다라고 말을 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었고, 강대 세력 자체를 싫어하는 사람들도 워낙 많다 보니까 여론이라는 게 이렇게 갈려 있으면은 그렇게 길게 가지 못한단 말이야. 그러다 보니까 어느 정도 좀 수그러들었어. 그렇게 일단 지나는 가치. 물론 게임을 하는 사람들끼리는 여진이 꽤 남아있긴 했지만 어쨌든 여론이 리니지M 밖으로 나가지는 않았던 거야. 그러다가 이번에는 이제 2M에서 일이 발생한 거지.
2M에서는 사실 초기 스타트는 뒷광고 얘기로 시작됐어. 무슨 일이 있었냐? 리니지 W 쪽에서는 프로모션을 워낙에 크게 했다 보니까 리니지M 하던 BJ, 오딘 하던 BJ, 리니지2M 하던 BJ 다 이렇게 흡수돼가지고 리니지 W 프로모션을 받았단 말이야. 기존에 원래 리니지 2M을 전문으로 했던 BJ들이 있는데 리니지 W는 프로모션을 하고 리니지 2M은 원래 했던 거니까 그냥 그렇게 하는구나 라고 사람들은 생각을 했지. 그런데 이제 이게 공교롭게 사건이 터진 게 리니지 2M을 메인으로 했지만 리니지 W 프로모션을 하던 사람이 뭔가를 막 지르다가 뭐가 제대로 안 됐어. 그래서 나 게임 접겠다, 리니지 2M 접겠다. 근데 원래 이제 <laughs> 이쪽 계열에서는 게임 접겠다라는 말은 원래 수시로 해. 일종의 퍼포먼스 같은 거지. 근데 하필이면 그때 나 리니지 W만 할 거다, 리니지 2M 접겠다, 그래서 리니지 2M 프로모션은 빼달라고 업체한테 요청을 하겠다 라고 이제 카톡을 보낸 걸 방송에 이렇게 보인 거야. 자기 나름에서는 어떤 진정성, 이번에는 진짜로 접겠다 하는 진정성 어필을 위해서 그렇게 이제 한 건데, 문제는 2M 프로모션 없는 거 아니었어? 프로모션이 없는데 리니지 2M 프로모션 빼주세요라는 말을 왜 해? 업체한테. 때문에 이제 문제가 커진 거야. 그래서 첫 스타트는 이게 이제 뒷광고냐 아니냐를 가지고 이제 좀 문제가 발생한 거야. 결국은 어떤 일이었냐면 리니지 W 프로모션을 받고 리니지 W 방송을 달에 몇 번 이상 뭐 이런 식으로 계약 조건이 있었을 거 아니야? W를 몇 번 이상 방송해야 된다 이거잖아. 그런데 리니지 2M을 방송해도 그 횟수를 인정해준다 라는 형태로 얘기가 됐다라는 거지. 10번을 예를 들어 뭐 1억이다 라고 하면 회당 1,000만 원이잖아. 그러면 두 번은 리니지 2M으로 빠졌으면은 리니지 2M의 프로모션이 진행된 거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지, 유저 입장에서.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리니지 2M 프로모션이다 라고 주장을 하는 거고, 이후 이제 NC가 사과 해명 영상을 하긴 했는데 요 내용 자체는 오피셜로 밝혀졌어. 그러니까 횟수 차감이 있었고 앞으로는 횟수 차감 안 되게 할 거다라고 인정을 했어.
리니지 W 프로모션 계약 당시 리니지2M을 자발적으로 방송하고 있는 분들의 요청으로 최소한에 한해 방송을 인정해준 사실은 맞습니다.
2M 방송하던 사람인데 W로만 방송을 완전히 다 해버리면 2M 방송을 못 하지 않느냐. 그러니까 2M을 보던 사람들 입장에서는 갑자기 2M 방송을 못 보게 되면 싫어할 수도 있으니까 2M도 그냥 횟수에 적당히 넣어는 줬는데 가급적이면 W 위주로 방송해달라 라는 형태로 W 쪽 계약을 할 때 그렇게 계약을 했다라는 거지. 근데 이거는 사실 이제 업체 입장인 거고, 중요한 건 어쨌든 NC에서 진행을 했다라는 거고, 2M 방송 자체가 횟수 차감에 들어갔다라는 거는 어쨌든 이 전체적인 프로모션에 2M이라는 비중이 존재했다라는 거고, 그러니까 이제 그거는 프로모션이다 라는 주장을 하는 거지, 유저들은. 근데 업체는 그렇게 생각할 거다라고 생각을 못했다.
리니지2M 방송을 최소한에 한해 인정해준 부분은 리니지2M을 프로모션하기 위한 목적이 아니라 리니지 W 방송 조건으로 인해 기존 리니지2M 유저분들이 즐겨보시던 유튜브 방송이 중단되거나 축소될 것을 우려하여 이를 지속될 수 있게 하는데 저희의 의도가 있었습니다. 그동안 리니지2M 방송을 오랫동안 시청해온 유저분들을 위한 배려 차원이었습니다. 이 방송 인정이 유저분들께는 리니지2M BJ 프로모션으로 느낄 수 있다는 부분을 저희가 간과했던 것 같습니다.
2M 방송 같은 경우는 원래 유료 광고 표시를 안 했었었거든. 근데 이제 이게 밝혀진 다음에 유료 광고 표시로 바뀌었지. 그래서 2M은 프로모션이 있는지를 사람들이 몰랐던 거야. 아무튼 이제 유저들 입장에서는 그게 일종의 뒷광고 플러스 결국은 프로모션이라는 생각이 들 수밖에 없었던 거지. 근데 2M 같은 경우는 좀 커질 수 있는 요소가 있어. 인게임 상황을 이해해야 되거든. M은 큰 거대 세력과 조그만 나머지 뭐 이런 식의 구도였다면 2M은 되게 오래 전부터 아주 큰 두 개 세력으로 게임이 돌아가고 있어. 두 개의 세력이 거의 비등비등하고 뭐 이기고 지고 하는 형태로 되게 오랜 시간 지금 싸움이 일어나고 있는데, 이게 좀 재밌는 게 하필 한쪽 세력은 BJ들이 많아. 워낙에 유명한 2M 쪽 BJ가 존재하고 그 BJ의 친한 사람들도 방송을 같이 시작하고 하다 보니까 이쪽은 이제 BJ들 인맥으로 많이 형성이 돼서 한쪽 세력에는 BJ들이 되게 많이 포진돼 있어. 그것도 좀 약간 메이저 BJ들. 한쪽 세력은 BJ가 있긴 하지만 아무래도 이쪽 BJ보다 훨씬 더 좀 작은 약간 취미적인 형태로 진행하는 BJ들이 조금 포진돼 있고, 사실상 이제 일반 유저들이 조금 더 많이 있는 이제 세력인 거지. 근데 요 양쪽 세력이 꽤 오랜 시간 계속 치고받고 치고받고 싸워왔단 말이야. 그런데 리니지-like형 게임의 BJ들의 약간 특징상 도발을 많이 해. 상대 세력에 대해서. 특히 약하다, 그렇게 게임할 거면 뭐하러 하냐 라든가, 이게 일종의 전쟁 중이다 보니까 상대에 대한 어떤 도발 이런 것들을 꽤 많이 한단 말이야. 그건 뭐 2M뿐만 아니라 리니지-like형 게임들은 보통들 그렇게 많이 해. 상대를 좀 화나게 만들어야 쟁이 조금 더 액티브해지고 뭐 이런 부분들이 있어서 그런지 몰라도 아무래도 좀 도발형 방송들을 많이 하거든. 특히나 새로운 어떤 spec up 수단이 나왔을 때 자기들은 새로 나온 걸 뽑았어. 근데 상대가 안 뽑았어. 그러면 이제 그게 없다는 걸로 막 놀리는 거지. 뭐 이런 식의 방송들을 꽤 많이 해왔단 말이야. 근데 이제 이쪽 세력은 뭐 그냥 컨텐츠겠거니 하긴 했지만 어쨌든 양쪽 다 싸우는 상태니까 당연히 기분이 좋진 않지. 그런데 뭐 그동안은 이러니 저러니 해도 어쨌든 자기 능력으로 자기가 번 돈으로 결제를 하고 성장했다고 생각했으니까 그냥 그러려니 했는데 이게 이제 프로모션과 관련이 있다라는 부분이 알게 된 거니 반대쪽 세력에서는 엄청 화가 나는 거지. 프로모션 쪽 혜택을 받지 못한 요 세력 자체가 일종의 약간 업체한테 당했다? 이런 느낌을 받게 된 거야. 거기다 여기에 소속된 사람들은 핵가금로부터 시작해가지고 꽤 많은 인원들이 포함되어 있다 보니까 싸우고 있던 이 세력 자체가 NC에 대한 비토를 하게 된 거지. 그래서 문제가 꽤 커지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초기에는 뒷광고로 시작되긴 했지만 이쪽 세력은 현재 뒷광고 플러스 더 메인으로 잡고 있는 이슈는 프로모션 자체에 대한 비토야. 예전에 우리가 이야기했던 거랑 비슷해. 업체가 특정한 세력을 프로모션으로 지원한다라는 거는 이 전쟁 자체가 공정하게 돌아가고 있지 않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업체가 이 전쟁에 끼어드는 것 자체에 대한 이제 비토인 거지. NC는 갑자기 이제 방송을 하긴 했어. 이 상황 자체는 사실상 그래서 인정을 한 거지. 오피셜로. 좀 사족을 많이 붙이긴 했지만 약 3분짜리 사과 방송을 하면서 앞으로는 횟수가 차감되는 조항을 삭제할 거고, 그리고 이제 패키지 하나 줄게 <laughs> 라고 하면서 3분 만에 이제 방송하고 이후로는 좀 대응을 하진 않고 있어.
근데 이제 한쪽 세력은 그게 무슨 사과 방송이냐, 3분 띡 하고 그냥 패키지 하나 먹고 떨어지라는 거냐, 그동안 이 긴 시간 동안 우리가 당한 조롱이라든가 도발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다 과금 유도 아니었느냐, 이게 프로모션이 왜 아니냐, W팀에서 나갔는지 2M팀에서 나갔는지 그게 뭔 상관이냐 우리랑, <laughs> 어쨌든 NC에서 나간 거 아니냐 라는 형태로 계속 이제 화를 내고 있는 거고, 결국은 이 프로모션, 장기 프로모션이지, 특정 세력한테 비용을 업체가 직접 지불하면서 싸움을 만드는 이 과정 자체에 대해서 거대한 분노가 발생된 사건이라는 거야. 근데 이번 케이스가 좀 특이한 이유는, 그리고 내가 영상으로 다루겠다고 생각한 이유는 한쪽 세력이 명백하게 피해를 봤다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프로모션 그 자체에 대한 비토를 본격적으로 하고 있는 상황이라는 거야. 그러다 보니까 이거는 향후 어떤 이 리니지라이크형 게임의 마케팅적인 부분에 꽤 큰 분기점이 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거지. 원래 변화라는 게 그렇게 한 번에 탁 생겨나지 않아. 우리가 영상을 처음에 찍었을 때 게임을 안 하는 사람 입장에서야 아, 저러면서도 게임을 하는 애들이 병신 아니야? 라는 말로 쉽게 할 수 있지만, 하고 있는 사람 입장에서는 같이 하는 사람들이 있고 이미 만들어 놓은 부분들이 있는데 잘못됐다는 걸 알아도 당장 어떻게 할 수 있는 건 없거든. 알긴 해도 화가 나긴 해도 하고 있는 건 그냥 하고 있는 대로 하는 상황인 건데, 그게 이제 시간이 좀 지나고 사람들 머릿속에 이 내용 자체는 이제 입력이 돼 있다 보니까 어떤 특정 계기, 어떤 특정 사건이 됐을 때 머릿속에 갖고 있던 그 생각이 이건 잘못됐다, 이제는 고쳐야 된다라는 부분이 크게 와닿는 기점이 존재하는 거거든. 그때 던져놓은 우리 영상이라는 작은 돌멩이가 바로 무슨 효과를 발휘한 건 아니지만 꽤 많은 유저들이 그때 공감은 했고 실제로 발언을 하는 상황이 어쨌든 왔다. 물론 이게 궁극적으로 좋은 엔딩, 해피엔딩이 날지 뭐 어떻게 될지는 알 수는 없지만 이 유저들의 의식이 초기와는 달리 꽤 많이 변했다라는 거야.
그래서 그런지 이번에 히트가 프로모션 안 하고 게임 내에서 뭔가 후원할 수 있는 거 가지고 나오긴 하죠.
업체가 직접 특정 세력에게 이제 비용을 지불하는 장기 프로모션에 대한 부분이 무조건 긍정적인 효과가 나지 않는다. 그리고 유저들의 어떤 반응들이 옛날과는 많이 달라졌다라는 부분을 인식 자체는 하고 있다는 얘기겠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어쨌든 히트2 같은 경우는 리니지 쪽 형제들을 견제해야 되는 부분이다 보니까 좀 신경 쓴 게 아닌가라는 여론들이 조금 있지. 그런데 문제는 거기 있어. 이 프로모션이 그래서 법적으로 뭐 문제냐? 문제 제기가 되게 힘들다는 게 문제야. 내가 그때 지적을 했지만 프로모션을 해가지고 그게 결국 내부 결제로 이어지면서 순위에 영향을 준다거나 업체 입장에서는 대부분 다시 본인이 회수할 수 있는 돈이라고 생각하고 뭐 이렇게 진행한다라든가 이런 것들은 다 의혹 수준에선 이야기할 수 있지만 입증할 수 있는 수준들은 아니야. 예를 들어서 계약서를 쓸 때 계약금의 일정 퍼센트는 무조건 과금을 해야 된다 라는 내용으로 계약서를 썼으면 문제될 여지가 있겠지. 근데 안 썼으면 안 썼을 거야. 나는 이걸 안 썼을 거라고 보거든. 근데 계약서에 안 썼다 한들 이 사람들이 그 비용을 인게임에 다시 안 쓸 수 있을까?
라는 거지. 이쪽 프로모션에 보통 발탁되는 BJ들은 대부분 되게 강한 캐릭터를 가지고 방송을 하는 사람들이 많아. 원래 방송 컨텐츠가 그런 사람들을 뽑은 다음에 얼마 이상 쓰라고 말은 하지 않아. 근데 액수가 일반적인 게임 프로모션에 비해서 몇 배 이상 많은 프로모션 비가 책정이 돼 있다. 이것도 사실 좀 애매한 영역이긴 해. 그냥 리니지 라이크용은 원래 그렇게 하는 거라서 그렇게 하는 거야. 일반적인 다른 게임 프로모션에 비해서 막 10배, 20배 비싼 가격이라 할지라도 그게 시장가야 라고 하면은 뭐 사실 할 말은 없지. 아무튼 뭐 그렇게 책정이 됐고 그게 시장가라고 칩시다. 자, 그러면 BJ 입장에서는 계약서에 얼마 이상 쓰라고 돼 있지도 않아. 그런데 광고 액수는 엄청 세. 그럼 베스트 케이스는 뭐야? 돈을 최대한 덜 쓰고 게임을 하면은 대부분 다 자기 돈이 되는 거잖아. 그럼 그게 최고 아닌가? 근데 이게 장기 계약이잖아. 계약 갱신이 어느 타이밍에 되느냐에 따라서 다르지. 매달 계약할 수도 있고 뭐 3개월 단위로 계약할 수도 있고 계약하기에 따라 다르겠지. 근데 만약에 한 달 딱 했는데 이 사람이 과금을 많이 안 했어. 그러면 그냥 계약 끊으면 그만이지. 만약 행여나 나쁜 마음을 먹고, 업체 입장에서 나쁜 마음을 먹고 이른바 먹튀라고 불리는 과금을 안 하고 그냥 빠지면은 손실이 나긴 하겠지만 어쨌든 다음 달 연장을 안 하면 그만인 거고. 사실상 계약서 상에는 존재하진 않지만 그 BJ가 프로모션비를 상당 부분 인게임에 쓰도록 유도하는 부분들은 어렵지 않게 할 수 있는 부분이라는 거지. BJ들 자체도 원래 그런 스타일로 방송을 했던 사람들이고 높게 책정되어 있는 그 부분들을 의뢰 거기 쓰겠다 서로 암묵적인 형태로 진행될 수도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계약서상에서는 깔끔해도 이거를 어느 정도는 다 조정할 수 있는 수준이라는 거야. 근데 이게 재밌는 게 만약 이런 걸 통해서 매출 랭킹이 변화가 있었다 라고 하면은 랭킹 조작이잖아. 랭킹 조작이면 원래 처벌받는 거 아닙니까? 게임은 처벌을 받지 않아. 뉴스에서 가끔 본 적 있을 거야. 뭔가 랭킹 관련 조작 때문에 걸렸다. 어떤 영역일까?
뭐 음원, 프로듀스 101.
또 있어. <laughs> 아, 그거는 여기서 얘기하는 거랑은 좀 다르고 비슷한 케이스가 이제 음원이랑 서적의 베스트셀러 조작. 그 부분은 이제 처벌을 받는데 법을 어겼기 때문에 처벌을 받겠지. 그렇게 하면은 저촉이 되는 법이 존재한다는 얘기야. 음악산업진흥에 관한 법률 제26조 음반, 음악 영상물 관련 업자 등이 제작 수입 또는 유통하는 음반 등의 판매량을 높일 목적으로 해당 음반 등을 부당하게 구입하거나 관련된 자로 하여금 부당하게 구입하게 하는 행위, 요거가 써있어. 이 매출 랭킹, 뭐 랭킹 조작, 어쨌든 이 판매량을 부당한 방법으로 조작하는 행위, 업자가 직접 누구 시켜서 돈 줘서 이걸 하면은 그거는 법에 저촉된다 라고 법이 명시하고 있다는 거야. 그래서 이거를 어기면 2년 이하의 징역 또는 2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 라고 법에 명시가 돼 있어. 이거랑 비슷한 사례가 출판 쪽에도 있어. 출판 쪽에도 베스트셀러 효과가 워낙에 크다 보니까 거의 똑같은 형태의 문구로 돼 있어. 간행물의 저자 또는 출판사의 대표자나 대리인, 사용인, 그 밖에 종업원이 간행물의 판매량을 올릴 목적으로 그 간행물을 부당하게 구입하거나 간행물의 저자 또는 그 출판사와 관련된 자에게 그 간행물을 구입하게 하는 거. 어쨌든 이것도 판매량을 조작하는 행위를 자기가 직접 아니면 누구 시켜서 하는 행위에 대해서도 처벌을 한다라고 똑같이 돼 있고, 금지 행위를 위반한 자는 2년 이하의 징역 또는 2천만 원 이하의 벌금. 결국에 취지 자체는 본인들의 이득을 위해서 자기가 직접 개입해서 순위, 판매량 같은 거에 유저들에게 잘못된 정보를 주고 유저들이 그거에 낚여서 소비를 하거나 이런 식으로 하면은 안 된다라는 거거든. 그런데 게임엔 법이 없어. 게임은 이제 법을 만들라고 그래도 되게 애매한 거야. 방금 요 항목을 통해서 이 2M의 프로모션 사태를 한번 다시 봐봐. 업체가 랭킹을 높이려고 프로모션을 진행을 했는지를 어떻게 알아? 얘네들은 직접 구매를 하고 아니면 중국 업자를 통해서 작업장 같은 걸 동원해가지고 스트리밍을 무한히 막 시키고 직접 구매 행위를 하기 때문에 그나마 입증하기가 쉬워. 근데도 불구하고도 잘 안 잡히거든? 이 증거를 찾는 게 쉽지 않으니까. 근데 게임은 방금 내가 말한 형태에서는 무조건 얼마 이상 과금을 해라 라고 계약서상에 적혀 있으면은 그나마 이거랑 유사한 법이 존재한다라고 하면은 걸릴 여지가 있지. 그런데 계약서상에서는 안 적혀 있어. 대신 다른 게임류에 비해서 되게 프로모션비가 높게 책정돼 있고 짧게 짧게 끊어서 재계약하는 형태로 돼 있으면은 사실상 비슷하게 운영은 되거든? 그러니까 계약서상에 명시하지 않아도 게임이 가지고 있는 특성상 그리고 시장 형태상 비슷하게 돌리는 게 가능해. 그래서 게임에 관해서는 기존의 음반과 서적의 법을 참고해서 그냥 그대로 적용한다고 해도 현재의 프로모션을 막을 수 있는 방법은 없어. 그러니까 이게 되게 애매한 영역이지. 결국은 정치권이 최근에 반응을 하긴 했어. 이 프로모션 이슈가 좀 커지다 보니까 최소한 유저들한테 프로모션이 진행 중인지 아닌지에 대해서 투명하게 유저들한테 정보를 제공해야 된다라는 취지로 자체적으로 알아서 일단 먼저 업체가 나서서 고쳐라 라는 형태로 이제 이상헌 의원이 발언을 하긴 했는데, 아직 본격적으로 어떤 이것에 대한 규제라든가 규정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논의되고 있지는 않지. 법이 이걸 따라가려면 아직 한참 멀었지. 방금 말했듯이 기존의 음반과 서적의 사례로 이거를 커버할 수가 없어. 얼마든지 빠져나갈 구석들이 존재하는 부분이란 말이야. 유저들이 먼저 나서고 있는 거야. 유저들은 실질적으로 내가 겪는 피해를 최근 이제 호소를 하고 있는 상태지. 뭐 아무리 뭐 린저신이 뭐니 하면서 다른 유저들한테 욕을 먹어도 자기가 어쨌든 돈을 내고 자기가 나름의 재미가 있어서 게임을 하는 게임이고 그 게임은 경쟁형 게임이란 말이야. 그 과정에서 프로모션이라는 이유로 업체가 한 세력에 힘을 들어줬을 때 느끼는 박탈감, 또 이 한 세력이 우리를 공격하고 도발함으로 인해서 나의 과금을 유도하는 이 행위 자체는 이제 너무 화가 난다는 거지. 그것에 대해서 유저들은 지금 먼저 분노를 표출하고 이것들이 좀 가시적인 여론으로 만들어지고 있는 상황이라는 거야. 사건이 어떤 식으로 결론이 날지는 알 수는 없지. 다만 2M 같은 경우는 내가 이제 개인적으로 좀 알아본 결과 그 사과방송 3분짜리 하고 나서 더 이상 이제 대응은 안 하고 있어. 기존에 올라간 이제 BJ들 영상에는 유료 광고 표시가 붙었고 쓱 넘어가는 게 업체 입장에서는 베스트긴 하겠지. 게임 안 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야 접어!
쉽게 얘기할 수 있지만 이쪽 세력에서는 어쨌든 잘못된 부분에 대해서 이후로라도 이런 프로모션이 이제 인게임에 큰 영향을 줄 수 있고 누군가에게도 계속 손해를 미칠 수 있는 부분, 이거 잘못된 관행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최소한 이런 일이 다시 발생하면 안 된다 라는 걸 기조로 계속 움직임을 이어나가려고 노력은 하고 있다고 들었어. 이게 이제 어떤 식으로 시장에 영향을 미칠지는 한번 지켜볼 만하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든다라는 거지. 정리하면 법으로는 아무 문제 없고 알아. 하지만 변화라는 게 한 번에 팍 생기는 건 아니야. 사람들의 머릿속에 인식돼서 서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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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생각이 퍼져나가고 특정 사건을 기점으로 그 생각이 시장에 큰 영향을 미치는 것도 당연히 있을 수 있는 일이야. 당장 어떤 유의미한 변화를 일으킬 수 없을지도 모르겠지만 최소한 꽤 많은 유저들이 이 프로모션에 대한, 장기 프로모션에 대한 불만을 가지고 있다. 실질적으로 그 불만을 표출하고 있다 수준까지 왔다라는 걸 이제 시장이 어느 정도는 알고 있어야 된다라는 거지. 법이 늦게 따라올지언정 유저들이 실질적으로 영향력을 미치는 시기는 생각보다 빨리 올 수 있다 라는 거야.